약간 그 질감이 나오고 이렇게 되니까 촉촉이 마치 우거진 것처럼 되죠. 아, 아, 레이어를 확실히 잡아서 아, 망경대 아, 이렇게 조금씩 슬쩍 슬쩍 손을 봐주면은
수업 끝나시고 아, 끝나고 나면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이 좋죠. 오늘 또 그 문화 진도가 나갈까 아, 이런 그 우려도 많이 있고 그런데 아, 오늘 뭐 보시다시피 그동안에 많이 쉬었던 분들이 전반적으로 잘 이렇게 계셔서 보람이 있습니다.
좀 좀 바꿔도 되죠? 네. 이런 수업이나 강의 좀 많이 하시려고 이제 늘려가시려고 하세요?
그렇습니다. 이제 요청이 들어오기도 하고 어, 제가 늘려가기도 하고 어, 저는 요즘은 그 어, 온라인 화상 강좌로 해서 어, 수업을 음, 많이 진행하고요. 쪽을 개발하려고 합니다. 오프라인 강좌는 음, 보시다시피 이렇게 한정된 지역에서 한정된 인원만 하게 되는데 온라인 화상 강좌는 전국, 심지어는 뭐 해외까지도 할 수 있는 어, 그런 시스템이 되는 거죠. 또 이제 특히 그 모바일 미술은 이런 장비랄지 접근성이 쉽기 때문에 조금 그 몸이 불편하달지 연세가 드신 분들도 어, 활용이가 아주 좋다는. 십 년 후에는 한 십만 명 아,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네, 네, 감사합니다.
간단한 질문입니다.
네.
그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 저는 박혜정입니다.
이거 배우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개관하는 해부터 그러니까 한 오 년째
우와, 오래되셨네요.
네.
이거 배우니까 어떠세요?
그렇죠. 제가 그림은 이제 그리고 싶어 했었는데 어릴 때부터 부모님이 이제 안 가르쳐 주셔가지고 그냥 커서 이렇게 하니까 너무 좋아요. 좋고 음, 제 나름대로 이렇게 색깔 맞추는 것도 그렇고 그림도 내 맘대로 그릴 수 있고 그러니까 이 탭이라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앞으로도 계속 하고 싶어요.
따로 개인 탭도 있으세요? 그 여기서 하시는 거예요?
이거요.
했어요. 여기서.
여기서 하시다가 어, 여기 선생님 수업 들어보니까 어떠세요?
예. 이 동네에서 배울 수 있는 곳이 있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멀리서 가르쳤었거든요. 그래서 못 가고 나중에 여기 복지관이 생기면서 여기서 이제 배우게 됐어요. 저희가 초대해서 선생님이.
모바일로 이게 그림 그리는 게 매력이 어떤 매력이 있어요?
뭐 물감도 없어도 되고 그냥 아무 데나 들어가서 칠할 수도 있고.
그러면 좀 부담이 좀 되죠?
네, 그렇죠.
금액적으로나 뭐 그런 거.
예, 예. 캔반 하나 있으면 그냥 제가 맘대로 그릴 수 있는 건 없는데 그래도 같이 할 수 있는 게 좋아요. 다른 분들하고.
그 오늘 그리신 거 좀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음, 잘했다. 오늘, 오늘따라 더 잘했다.
잘 그리는 것 같으세요?
아니요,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아, 그래도 한 시간 동안 이렇게 딱 그림을 그리신 거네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박혜진이요.
어디 사세요?
저 양,
얼마나 되셨어요? 여기 오신 지는?
딱 일 년 됐어요.
음, 배워보시니까 어떠세요?
어, 제가 취미로 유화를 좀 했었거든요. 유화하다가 이거 좀 한번 어떨까 배웠는데, 음, 생각했던 것보다는 되게 편하고 좋았어요. 음,
좀 다른 점이 있어요?
뭐가요?
그러니까 유화로 그릴 때랑 지금 모바일로 그릴 때.
아, 유화는, 아, 그려야지 하면은, 아, 그거 막 기름도 꺼내야 되고, 막 재료가 너무 많아가지고, 얘는 너무 편한 거예요. 내가 그리고 싶을 때 그냥 이게 태블릿만 있으면은 막 그림을 그릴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비용적인 부담도 좀 없죠?
어, 진짜 없죠. 비용이 거의 안 들어요.
여기 선생님은 여기 와서 만나신 거예요?
네네네. 여기 와서.
어떠세요, 배워보니까?
저는 이게 취미로 유화를 배우다 보니까 되게 사실적인 그림을 그렸어요. 굉장히 이렇게 사진처럼 똑같이 막 사실화. 근데 우리 선생님은 그런 걸 좀, 그, 그런 걸 추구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게 정말 매력적이었어요. 근데 정말 안 돼요. 그러니까 나는 사실적으로 사진하고 똑같이 그렸는데 우리 선생님은 항상 이 그림에 이렇게 좀 그 내용이 있어야 되고 꼭 사실화처럼 그리지 말아라. 그냥 애들처럼 순수한 마음으로 그리라 그랬는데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배우게 됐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좀 어려워요. 지금도 어려워요, 사실.
여기에서 배우는 거가 즐거우세요?
어, 그럼요. 진짜 즐거워서 저는 거의 한 삼십 분 전에 나와요, 항상.
어떤 점이 좋으세요?
제가 원래 그림을 좋아해서 그림 그리는 거를 좋아해서 그림을 그리면 모든 잡념을 잃어버리고 어, 너무 행복해요. 막 그 한번 그림 그리면 막 새벽까지도 그리고 막 그런 적도 많았거든요, 옛날에는. 그래서 그런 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제가 좋아하는 걸 하니까 행복하죠.
그 보, 그리신 그림 좀 보여줄 수 있어요?
아, 잘 못 그렸는데.
잘 그리셨는데? 잘 그리셨는데?
아, 감사합니다. 살짝 그림은 가- 거의 다, 다 똑같다고 생각해요. 저는 뭐 이 그림 배우고 저 그림 배우고 만나는 꼭지점은 거의 다 똑같은데 또 모바일은 모바일대로 쉽고 그런 건 있지만 또 유화는 유화대로 좀 묵직하고 또 다 달라요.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